자, 접었어요. 각 나왔죠. 호나우두, 호나우두입니다. 다시 한번 간보고 오른발 슈팅 들어갑니다. 네, 안녕하세요. 명장TV 유튜브 구독자분들, 그리고 이제 생방송을 봐주시는 감사한 시청자, 애청자 팬분들, 안녕하십니까. 명장 예능게임 방송의 명장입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의 피파 온라인 스페셜 레전드 리뷰. 이번 컨텐츠는요, 전 시즌 구 위, 현 시즌 십 위를 달성하신 현재 탑 텐 안에 드시는 볼리션 택시님과 경기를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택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혹시 본인이 대회에서 최고의 어떤 수상 성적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네. 일단 저 그 에이에프에이티티라고 아프리카 티비에서 이제 주최한 대회가 있어요.
네네. 네네네.
네, 그 대회에서 저번에 올해 일월이었을 거예요. 그때 이 등 해서 상금 삼백만 원 탔습니다.
야, 야, 아, 볼리션 택시님과 함께하는 프로게이머 대 우리 시청자, 애청자 팬분들의 대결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택시님 팀의 적폐 현질러 팀이라고 말씀을 소개를 원하시더라고요. 예, 적폐 현질러 팀. 그리고 <laughs> 오른쪽에 우리 시청자, 애청자 팬 도끼스타님의 맨시티 경기 시작합니다. 일반 유저인 맨시티 팀과의 경기. 택시님의 라인업 보도록 하겠습니다. 돈나루마, 말디니, 바란, 루카쿠, 비에이라, 굴리트, 베레신스키, 메시, 손흥민, 호나우두, 호날두 선수가 어, 선발 라인업에 나왔습니다. 포메이션 사 이 이 이. 자, 그리고 이에 맞서는 도전자 입장이죠. 명장TV 시청자, 애청자 팬 도끼스타님의 라인업 보도록 하겠습니다. 맨시티 팀이죠. 에델송, 스톤스, 라포르트, 맨디, 페르난지뉴, 워커, 다비드 실바, 데브라이너, 아구에로, 자네, 라힘 스털링까지 포메이션 사 일 이 삼 포메이션 들고 나왔습니다. 맨시티와 아 그리고 현질 사오백 팀, 택시님 팀이라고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휘슬이 울리기 시작할 겁니다. 자, 경기 시작합니다. 네, 왼쪽이 빨간색 유니폼의 택시님, 오른쪽이 하늘색 유니폼의 맨체스터 시티 도끼스타님 되겠습니다. 신중하게 패스의 길을 찾고 있습니다. 호나우두 앞쪽으로 연결, 호날두, 비에이라, 굴리트, 오른발 슈팅, 골 들어갑니다. 네, 전반전 팔 분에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아, 네, 지그재그 드리블. 아, 네, 쉽게 줄듯 말듯. 아, 지금 주었으면 오프사이드였죠? 굴리트, 비에이라. 아, 드리블이 상당히 빠릅니다. 컨트롤하는 게 느껴진대요. 비에이라, 각 열렸어요. 비에이라, 비에이라, 한 번 더 잡고 왼발 슈팅! 네, 막아냅니다.
어, 지금 상대방 입장에서는 가늠하기 힘들죠. 호날두, 호나우두, 호나우두입니다. 크로스 슈팅 골 들어갑니다. 야, 지금도 완벽하게 제쳐놓고 짧은 빠른 크로스 아주 잘 들어갔어요. 예. 자, 치고 나갑니다. 네, 압박이 없으니까 치고 나갔는데요. 자, 좋습니다. 그걸 역이용합니다. 측면에 손흥민에게, 손흥민 슈팅! 자, 오! 자, 이거 브이알, 브이알. 아, 자, 지금 글쎄요. 한번 느린 그림으로 한번 다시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비에이라 접어놓고 비에이라. 어, 네, 측면 잘 연결했어요. 메시입니다. 메시 접었어요. 메시 내주고 슈팅 골 들어갑니다. 야, 굴리트 앞쪽으로 연결합니다. 호날두, 호날두 제꼈습니다. 호날두, 호날두 어디 줄지. 호날두 다시 한번 오른발 슈팅 골 들어갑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야, 자, 지금 도끼스타님 코피 흘리고 계신데요. <laughs> 괜찮죠? 도끼스타님, 네. 개새끼야! 자, 밑으로 연결하고요. 다비드 실바 오랜만에 기회입니다. 실바 가족 생각해야죠. 가족 생각. 페르난지뉴, 아구에로, 데브라이너, 스털링 슈팅! 야, 이거 아, 정말 회심의 일격이었는데. 자, 접었어요. 각 나왔죠. 호나우두, 호나우두입니다. 다시 한번 간보고 오른발 슈팅 들어갑니다. 호나우두의 골로 경기 오 대 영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경기 끝났습니다. 자, 이 라운드입니다. 네, 택신님과 시청자, 애청자 팬이신 앙깔로메시님의 은카 잡팀 경기 시작합니다. 탑텐 랭커분이고요. 야, 비에이라로 여기까지 끌고 옵니다. 비에이라. 어, 네. 굴리트에게 내주고요. 굴리트, C드리블. 다시 한번 호나우두 슈팅 들어갑니다.
님 추천 좋지요. 아이 좋아요.
야,
유튜브 명장
메시 올라갑니다. 좋은 패스예요. 비에이라 슈팅 골 들어갑니다. 아, 아구에로, 샤키리 다시 한번 역습입니다. 두 명이서 만들어내는데 루카쿠가 역시 핵심적인 선수네요. 비에이라, 굴리트 짧게 짧게 연결. 호나우두, 아, 비에이라까지 연결이 되나요? 다시 한번 비에이라, 비에이라 제꼈어요. 비에이라 아, 패스하고 슈팅 골 들어갑니다. 야, 저 친추했죠? 게임방송 명장TV 크로스 올라갑니다. 헤딩! 와, 이게 또 들어가네요. 야, 자, 이렇게 해서 이 라운드 도전자의 대결 어, 끝이 납니다.
세컨드 지속바래님 추천 좋지요. 아이 좋아요. 유튜브 명장TV 구독가자.
택신님의 사 대 영 승리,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자, 경기 시작합니다. 아, 삼 라운드 경기. 왼쪽에 빨간색 유니폼이 탑텐 랭커 택신님, 오른쪽에 하얀색 유니폼이 탑텐, 탑텐 랭커 들고 싶은 리트리님 되겠습니다. 측면으로. 오, 그러니까 이게 몸싸움도 약하지 않아요. 아, 치고 나갑니다. 호나우두 오른발 슈팅 골 들어갑니다.
자, 프리킥. 그렇죠. 이제 약속된 세트 플레이를 보여줄 수 있거든요. 오른발 슈팅! 들어갑니다. 야, <laughs> 프리킥도! 자, 마라도나. 아, 잘 줬습니다. 자, 크레스포죠. 역습 찬스! 크레스포! 슈팅! 골! 들어갑니다. 와! 아, 메시 준비하나요? 오, 이거 뭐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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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날두! 슈팅! 들어갑니다. 야, 이거 일 분 남았습니다. 자, 호나우두에게 호나우두, 호날두, 호날두 치고 나옵니다. 야, 그 각도를, 야, 나. 와. 네, 이렇게 해서 삼 라운드 경기도 연속 승리를 하셨습니다. 사 라운드 출발합니다. 왼쪽이 빨간색 유니폼에 택시님인데요. 아, 굴리트 열렸어요. 굴리트 오른발 슈팅 들어갑니다. 야, 무조건 들어가네요. 아, 말씀드릴 것 같으면 이제 빨간색 유니폼의 택시님이 프로게이머신데 이제 대회에서 이 등까지 하셨답니다. 어, 호나우두 왼발 슈팅 골 들어갑니다. 야, 굴리트 받습니다. 슈팅 들어갑니다. 야, 삼 대 일. 굴리트를 바라보고 큐떡이라고 하죠. 예, 큐더블유 로빙 스루 패스를 여기서 찔러줬던 것이 그대로 골로 이어졌습니다. 아, 네, 이렇게 해서 사 라운드 종료됩니다. 자, 앞쪽으로 찔렀습니다. 호나우두. 호나우두. 저, 제꼈어요? 아, 네, 감아차기 안 하고 오른발 슈팅! 야, 니어 포스트. 아, 다시 한번 가운데로. 네, 호날두. 예, 자, 열렸는데요. 중거리를 잘 안 쓰는 게 특징이네요. 야, 드리블 유저답게 계속 가까이 갑니다. 와, 슈팅골 들어갑니다. 야, 그 짧은 이 페널티 박스 안에서의 공간 패스. 야, 자, 추가 시간 이 분인데요. 네, 밀어내줬어요. 좋습니다. 히샤를리송 치고 나갑니다. 히샤를리송. 호날두입니다. 호날두 제껴놓고 호날두 다시 한번, 네, 등지기 잘 내줬어요. 호날두, 호나우두, 호나우두 슈팅 골. 야, 진짜 마지막까지 만들고 만드네요. 보통 이런데 때리잖아요, 여러분들. 예? 여기서도 안 때리고 완벽하게.
많이 나오진 않았거든요.
굴리트. 네, 호나우두입니다. 들어간 선수 있는데요. 잘 찍어 찾았습니다. 호날두 받고 오른발 슈팅 들어갑니다. 야, 깔끔하네요. 네. 자, 이번 매치는요, 어, 현 프로게이머 전 시즌 구 위, 현 시즌 십 위인 탑 텐의 어, 택시님과 그리고 현재 슈퍼 챔피언스 등급에 오십육 위. 아, 이분도 랭커예요. 네메시스 와썸님. 네. 자, 이번에 팀은 어, 자팀이라고 봐야 될 것 같은데, 아니, 보니까 지금 브라질 국대팀인가요? 브라질 국대팀이라고 봐도 될 것, 아니, 저 알렉산드루, 어, 브라질. 브라질 같은데요?
브라질 같아요. 네, 페르난지뉴 브라질, 브라질. 아, 브라질 팀이네요. 나메시스 어서님 대 현 랭커 탑텐의 택시님의 경기. 경기 시작합니다. 이번 판 같은 거를 이제 경험하면서 어떻게 보면 택시님 입장에서도 대회 준비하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죠?
그죠?
네, 화이팅 하실 바라겠고요. 좋은 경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자, 택시님의 라인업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메이션 똑같죠? 돈나룸마, 말디니, 바란, 굴리트, 비에이라, 루카쿠, 베레신스키, 메시, 히샤를리송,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호나우두 선수가 나왔습니다. 포메이션 사 이 이 이. 자, 이에 맞선 도전자 입장이죠. 명장TV 시청자 네메시스 어서님의 브라질팀 라인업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르카프냥냥님 추천 좋지요. 가입 좋아요. 유튜브 명장티비 구독까지.
자, 네투, 마르키뉴스, 산드루, 치아구 시우바, 카푸, 페르난지뉴, 하미레스, 호나우지뉴, 파울리뉴, 네이마르, 호나우두까지 포메이션 사 일 사 일 꺼내왔습니다. 경기 시작합니다. 자, 이제 왼쪽이 현 랭커 탑텐의 택시님, 오른쪽이 브라질팀의 명장TV 시청자 어썸님 되겠습니다. 들어간 선수 있는데 주지 못했습니다. 비에이라 다시 한번 뒤로 연결, 호나우두 앞쪽으로 연결. 자, 호날두 슈팅! 자, 골! 들어갑니다. 일 대 영! 야, 여기서 골대 맞고 안쪽으로 들어가네요. 기, 기회를 내주지 않습니다. 네이마르. 자, 역습이죠. 반대 길게 봤습니다. 페르난지뉴. 자, 측면입니다. 브라질팀의 네메시스님. 자, 여기서 더 벗고요. 페르난지뉴 반대 열었어요. 하메레스 받고. 오, 자, 이거는 주심이 아, 코너킥으로 연결했네요. 야, 피케이도 주지 않고 냉정하게 볼이 나간 것만 판단했습니다. 네, 네이마르, 호나우지뉴 올라갑니다. 크로스, 헤딩 막아냅니다. 슈팅 골 들어갑니다. 야, 비에이라. 아, 지금 정말 촘촘해요. 지금 간격 보세요. 상당히 가깝습니다. 어, 빠르게 연결. 오른발 슈팅! 아, 골대 맞습니다. 사이드 주나요? 아, 안 줍니다. 쉽게 안 준. 어, 하미레스 뛰어갑니다. 빠른 침투. 접어주고 하미레스. 하미레스 다시 한번 호나우두에게 돌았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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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자, 열렸어요. 자, 어, 어, 슈팅, 아! 야, 이게, 주, 주심 휘슬 안 갖고 온 것 같은데요. 네. 아, 피케이 나올 뻔도 했는데, 이거를 불지 않았어요. 야, 잘 줬어요. 히샬리송. 호날두. 아, 여기서가 중요한데요? 턴하지 못하게 잘 막았습니다. 피케이! 야, 여기서 피케이를 불었어요. 알렉산드루에게 반칙을 선언합니다. 주심. 히샬리송. 슈팅! 막아냅니다! 야, 이거 막아냈어요! 야, 역시 랭커들의 대결은 좀 다르네요. 피케이조차도 쉽게 허용하지 않습니다. 내준 골이라고 생각하지 않았던 거죠. 자, 어떤 생각일지는 이따 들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대 일. 루카쿠입니다. 루카쿠. 자, 들어가요. 몸싸움 좋아요. 루카쿠. 루카쿠. 패스하고 슈팅 골 들어갑니다.
야, 다시 한번 앞으로 연결, 경기 끝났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어, 탑텐에 드는 프로게이머 택시님과 아, 빅매치였죠. 슈퍼챔피언스 등급의 오십육 위 네메시스 아싸님의 경기 삼 대 일로 끝이 났습니다. 네, 아, 유튜브의 명장티비도 구독과 알람 설정, 그리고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게임방송 명장TV 채널 고정.